자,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. 자, 157페이지 잠망경 속 평행선의 성질 이거 있는데 이거는 좀 과학 내용이 겹쳐서 생략하겠습니다. 읽어볼 사람은 읽어보세요. 자, 다음 158페이지 중단원 마무리 보죠. 자, 오른쪽 입체 도형에서 교점을 A개, 교선을 B개라고 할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라. 좀 말이 좀 이상하게 돼 있는데 이게 별거 아닙니다. 이게 뭐냐면 교점이 A개다. 교점이 선과 선이 만나서 생기는 점, 교점인데 점이 몇 개냐 그거랑 똑같습니다. 이런 점들. 교점 몇 개예요? 위에 4개, 밑에 4개. A는 8. 자, B는 교선이 몇 개냐? 교선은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선이 교선이죠. 자, 교선이 몇 개인가? 자, 보죠. 위에 몇 개? 하나, 둘, 셋, 넷. 자, 밑에도 하나, 둘, 셋, 넷. 자, 그래서 4 플러스 4 플러스. 그 다음에 옆에도 하나, 아이고, 잠깐만요. 옆에도 하나, 둘, 셋, 넷. 그쵸? 그래서 4 플러스 4 플러스 4에서 12. 그냥 10이라고 해도 되는데 설명하려고 이렇게 했습니다. 여기가 끝이 아니라 이제 뭘 구하라는 얘기죠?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라. 8 더하기 12에서 20. 답은 20이 된다. 자, 다음 2번. 자, 이게 조금 복잡한데 잘 봐요. 자, 설명을 잘 들으면 쉽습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은 원 위에 4점 A, B, C, D 중에서 원 위에 A, B, C, D 4점이 있죠. 자, 두 점을 지나는 4점 중에 두 점을 지나는 서로 다른 직선을 A개라 하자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중에 두 개의 점을 지나는 서로 다른 직선 AB 있죠. AB 이렇게 하나, BC 있고 직선 BC 여기 지납니다. 그 다음에 CD를 지나는 거 셋, 그 다음에 넷. 끝이 아니에요. A와 C를 지나는 거 다섯, B와 D를 지나는 거 여섯. 끝. 그래서 A는 6, 6개. 문제는 반직선이 몇 개냐? 이게 문제인데, 자, 반직선이 뭐냐면, 잘 보세요. 반직선이 뭐냐면, 자, 두 점 A와 B가 있다.
자, 반직선이 몇 개냐? 잘 보세요. 이렇게 먼저 두 점 가지고 복습해 보죠. A에서 B 쪽으로 가는 반직선은 AB 반직선. 자, B에서 A 쪽을 지나서 이렇게 쭉 가는 반직선 있죠? 방향이 반대죠? 얘는 BA 반직선이라 그래요. 이 점 4개를 가지고 반직선을 만든다. 잠깐만요. 일단 설명을 위해서 이걸 좀 연결할게요. 이렇게. 연결해 놓고 하죠. 이렇게. 자, 설명을 위해서. 잘 보세요. 먼저, 두 개 더 있네. 잠깐만요. 아까 직선할 때 이런 식으로 몇 개 나왔어요? 6개 나왔죠. 자, 이번에는 반직선이야. 반직선은 이 6개의 선이 잘 보세요. B, A, A, B 이렇게 두 개로 되죠. 이것도 B, C, C, B가 되고, 이건 A, D, D, A가 되고, C, D, D, C, B, D, D, B, A, C, C, A. 아하! 반직선은 몇 개냐? 요거를 다 두 배를 하면 돼요. 그래서 6 곱하기 2에서 12개. A 플러스 B는 18. 조금 어렵습니다. 책이 좀 어려워요. 자, 다음 3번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. 그러니까 이렇게, 뭐 이렇게, 뭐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막 대충 그려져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직선, 이게 직선, 이게 일직선이에요. 세 개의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. 자, 풀이. X의 값을 구하라. 여기 X니까 여기가 뭐가 돼요? X도가 되죠. 이유는 뭐예요? 맞 꼭지각이죠. 그러면 잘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부 이게 일직선이니까 이 세 개를 합하면 몇 도가 나와요? 그렇죠. 180도가 나와야 돼요. 그래서 2x도 플러스 8도 에다가 x도 거기다가 3x도 마이너스 20도를 다 더하면 몇 도다? 180도다. 그럼 x 동류항 2x도 x도 3x도를 세 개를 더해요. 여러분들은 동그라미 치면 안 됩니다. 선생님 설명하려고 동그라미 쳤어요. 자, 6x도 8도 빼기 12도 하면 마이너스 12도는 180도. 자, 여러분 1차 방정식 다 알죠? 이항하면 플러스 12가 되니까 192도. 양면을 6으로 나눠요. X도는 6, 38, 6, 22, 32도가 나와요. X도가 32도니까 X는 32.
답은 32가 되죠. 다음 4번. 이 4번이 조금 복잡해 보이는데 설명을 잘 들으면 아주 쉬운데, 자, 잘 보세요. 아주 쉽진 않다 말하자면 했습니다. 자, 보죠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세 직선 A, B, C, D, E, F가 한 점 O에서 만난다. 이게 뭔 소리냐면 A, B가 직선이에요. 직선. EF도 직선이고 CD도 직선이야. OG는 그냥 이거 OG는 이 OG는 그냥 그린 거예요. 그냥 그린 거. 요각을 구하라. 그런 문제입니다. 자, 이거 보면, 자, 먼저 보죠. 자, 이거 잘 보면 조건을, 자, 풀이. 자, 풀이 그냥 그림으로 할게요. 그림을 여기다가. 자, AOC의 길이가 2분의 1 COG다. 2분의 1 COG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, 여기 양변에 곱하기 2를 해봐요. 이거 그대로 설명해도 되지만, 못 알아듣는 학생이 있어서 어려워서 2를 곱하면 2배의 AOC는 각 빠졌네요. 요 2분의 1 없어지고 각 COG예요. 아, COG의 각이, 요 각이 AOC 각, 요 각의 2배구나. 아하, 이걸 X로 놓으면 이게 2X가 된다. 이렇게 돼요. 자, 이건 그 다음에 자, 그러니까 뭐예요? 각 AOC를 X 라고 하면 각 COG의 크기는 2X가 되죠. 이 조건 때문에. 두 번째, 이거 봐봐요. 얘도 똑같이 얼마예요? 곱하기 2 해봐요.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두 배의 각 BOF는 2분의 1 없어지고 각 FOG가 돼요. FOG의 크기는 이 각은 각 BOF 요 각의 크기의 두 배다. 얘를 Y라 놓으면 얘는 2Y가 되죠. 이거 그냥 머릿속에서 한 겁니다. 그래서 뭐다? 각 BOF의 크기를 Y라고 놓으면 XY를 안 넣고요. 각으로 그대로 해야 되는데 그럼 상당히 복잡해져서 이렇게 바꿨습니다. 각 FOG의 크기가 얼마다?
2y가 돼요. 자, 따라서 자, 무슨 말이냐, 따라서 <laughs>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게 직선이니까 이게 180도죠. X, 2x, 2y, y 이 네 마리를 다 더하면 얼마가 나온다? 180이 나와야 돼요. X 플러스 2x 플러스 2y 플러스, 아이고, 잘못 썼다. 2y 플러스 y 이 네 개를 다 더하면 180도가 나온다. 이거 두 개 더하면 3x죠. 이거 두 개 더하면 3y는 180도죠. 양변을 3으로 나눠요. 전부 다. X 플러스 y는 뭐가 돼요? 60도가 된다. 됐죠? 이거 좀 지울게요. 이렇게. 그러면 이제 뭐라냐? 이제 이 선은 여러분들 설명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원래 이렇게 선을 치는 거 아닙니다. 선생님이 설명하려고 이렇게 한 겁니다. 자, 이제 뭘 구하라는 거냐면 각 EOD의 크기를 구하라. 각 EOD의 크기는, 자, EOD 이거죠. 자, 이거랑 이게 직선이고 이게 직선이에요. 막꼭지각 이거죠. 얘가 각 COF의 크기를 구하라는 거예요. 그런데 아까 얘를 X라 놓으면 이게 2x가 됐고 얘를 y라 놓으면 2y가 됐어요. 지금 구하라는 게 이거의 막꼭지각이 이거예요. 이거. 아하, 2x랑 2y랑 더하라. 2y랑 그럼 2 곱하기 x 플러스 y죠? 뭐라? X 플러스 y가 60도라고 구해놨죠? 답이 120도. 이 4번은 이거 난이도 이게 4, 이 책이 그 뒤로 갈수록 어려운 게 아니라 중간에 갑자기 난이도 상, 상 중에도 상, 상 플러스 문제가 갑자기 튀어나왔어요. 이거 어려운 문제입니다. 이거 왜 이해가 안 되지? 나 머리가 안 좋은가 봐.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. 이 문제는 난이도가 상 중에서도 상입니다. 자, 마치겠습니다.